자, 골 때린 이야기들 좀 해드릴게요. 그냥 들어봐요. 즐겨 이런 이야기를 피하지 말고. 검찰이 한상혁 방통위원장을 농지법 위반 혐의로 재수사 요청했어. 이게 무혐의 나가지고요. 그냥 일단락된 사건을 이거 다시 수사해 이렇게 된 거예요.
왜 한상혁, 한상혁 위원장도 뭐 아방궁 차렸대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아니 근데 웃기는 게 이게 티비조선 재승인 의혹으로 방통위원장 압수수색을 또 한 거예요.
음, 예.
이게 지난주에 또 한 겁니다. 이전에도 했었는데 또 한 거예요. 제목을 보시면 티비조선 재승인 때문에 했다고. 근데 결과적으로 뭘 했냐. 농지법 위반을 <laughs> 재수사한다는 겁니다.
근데 저 재승인 의혹이라는 게 재승인 할까봐 아니면 안 할까봐.
아니, 그, 그게 아니고,
도대체 어떤 의혹으로? <laughs>
그게 아니고, 티비조선 저번에 재승인 하는데 심사를 했는데 그걸 조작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조건부 재승인이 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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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그게 <laughs> 재승인을 안 했어야 되는데 <laughs> 유지됐단 말입니까?
어,
<laughs> 그러니까 뭐 도대체 뭐, 뭐, 뭐예요 방향이?
아니 근데 아니 이게 지금 한성 한상 한승혁 이 위원장이 한상혁 위원장이 칠월까지가 임기예요.
한상혁이요. 어. 음.
근데 이 정권에서 왜 이렇게 칠월까지만 참으면 되는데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냐. 지금 일 년 넘게 계속 수사를 하고 있는데도 나오지 않았으니까 지금 막판에 농지법 위반을 만드는 거잖아요.
아, 그게 오월에 재승인 심사가 또 있습니다.
음. 그, 그게 티비조선 조건부 재승인인데 지금 삼 년 동안 심사 기간이 걸려 있는데 이게 지금 사월 이십일일에 제 생일날 재승인을 하는 겁니다.
예, 예. 음. <laughs> 이야.
<laughs>
이보세요.
중요한 거죠.
모두 적어놓으세요.
그래서
김건희 같아 당신 지금. 확 집이러 지금 생일을.
그래서 지금까지 세 차례 심사에서 모두 재승인 심사가 된 거예요. 재승인으로 조건부 재승인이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통과를 못하면 티비조선은 끝나는 거예요.
아, 이 사람들이 뭘 모르네.
음, 음.
큰 그림을 일단 그려드려 볼게. 한상혁하고 한상혁 방통위원장하고 전현희 권익위원장만 안 나가고 있잖아. 오늘 바뀌었어. 권익위원 부위원장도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거거든요. 부위원장이 나가버렸어요. 지금 전현희 위원장만 남아있어. 둘 중에 안 나가니까 지금 달려 쪼는 거 아니에요. 가장 결정적인 건 엠비씨 사장, 다음에 와이티엔 민영화. 이게 더 큰 건으로 걸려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와이티엔 민영화를 한전이 대주주를 해가지고 이제 민영화 시켰다? 한국경제로 갔다. 이게 방통위원회에서 승인 안 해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다 그런 포석으로 돼 있긴 한 건데.
지금 칠월까지 못 견디는 거거든요.
음.
엠비씨 박성제 임기가 이월 말까지인데 신임 사장은 방문진 이사회에서 선출을 하고 이 방문진 이사회 구성을 방통위가 하는데 이걸 이제 칠월까지 한상혁이 있으면 안 되니까 이걸 지금 들들 볶는 겁니다.
그렇지. 음. 그 한상혁 위원장이 나갈 때까지 들어보겠다는 건데 농지법 위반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요. 엄청나게 위반하신 거 맞고요. 문재인 대통령이 양산에 처음에 그 옛날 그 동네에 살 때 <laughs> 유일한 그 논란이 그거였거든요. 처마 길이가 규정보다 더. <laughs>
<laughs> 더 나와 있다 그렇게.
티비조선이 보도했던 게 이거예요. 지금 저 사진이야. 한상혁 위원장의 그 농가.
아방궁 맞네요. 저 정도면 아방궁이지.
지금 대전광역시 소재 토지에 지금 여러분 저 저기 저 저 네이비 색깔로 저 건물 세워놓은 거 있잖아요. 요거하고 농로 만들어진 게 농지법 위반이다라고 하면서 이걸 어떻게 선동을 했냐면 호화 별장. <laughs> 저거요. 오 점 오 평짜리.
아니, 컨테이너 한 동인데.
아니 이름은 아방궁이라고 붙일 수 있잖아요.
와, 진짜.
어, 오 점 오 평짜리 아방궁.
그게 오 점 오 평짜리인데 한상혁 위원장의 이야기는 이게 예전에 나왔던 거예요. 저게 농막 위반 의혹이라는 게 선친께 상속받은 뒤 시설 변경 전혀 안 했다. 저거 선친이 만들었던 건데 한상혁 방통위원장이 윤석열이 임명한 사람이 아니라는 이유로 저게 지금 별장이 되고 오 점 오 평짜리가 이거를 검찰이 수사를 했더니 농지법 위반한 게 아니어서 이건 불송치했던 사건을 검찰이 다시 수사해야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거는 뭐 검찰이 제일 싫어하는 거 있잖아요. 공소권 없음.
음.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 저 농막은 이 층으로 지으면 안 되는데 이 층으로 지었기 때문에 농지법 위반이라는 거 아닙니까?
야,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선동을 해야 돼. 봉하마을 노무현 대통령 집이 아방궁이다랑은 똑같은 것처럼 저걸 확인하지 않은 사람들은 한상혁이가 방통위원장 된 뒤에 문 대통령의 비호를 받아가지고 거기다가 별장을 지으면 안 되는데 별장 지었다가 소리 하는 거예요.
예, 예. 음.
이거를 경찰이 수사를 했더니 나오는 게 없잖아. 그래서 그냥 무혐의로 끝났어. 이걸 다시 수사해. 왜? 나갈 때까지.
왜냐면 진짜 털 게 없으니까 농지법 가지고 또 저지랄 하는 거잖아요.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오기가 나서 지금 한상혁 위원장이 나 칠월까지 끝까지 버틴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죠.
음.
한상혁 위원장이 지금 두 번째 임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몇 달 안 남았는데 끝까지 버텨야죠. 그러니까 지금 정말 너무 중요한 것들이 걸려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조선인, 조선, 그 티비조선 재승인 문제에 대해서도 뭐 좀 그 과격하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뭐 폐지시켜야 된다, 승인 취소해야 된다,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하지만 그렇게 안 하더라도, 그러니까 재승인 해주더라, 해주더라도 조선, 티비조선보다 중요한 이슈들이 엄청 많이 걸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버텨줘야죠.
음. 다음에 검사공화국이 어떤 정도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정진상 전 정무조정실장. 검사가 조사 과정에서 각종 회유와 협박을 했다. 그, 그, 그거 한번 보여줘봐요.
한번 읽어줘봐요.
정 전 실장 변호인단은 지난 이일 정 전 실장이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삼 부의 조사를 받으려고 오전 아홉 시 사십팔 분 도착했는데 담당 검사가 아닌 옆방 검사가 일방적으로 차담을 갖자고 한 뒤 본인을 위해서 뭐가 좋은지 생각해 봐야 한다고 회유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변호인단은 변호인 없이 차담을 시작했고 아홉 시 오십오 분 변호인이 도착해 동석한 뒤에도 진실을 진술해달라는 취지로 외유성 면담을 계속했다며 변호인이 열 시 이십오 분경 면담도 조사라면 진술서로 남겨달라고 요청하자 면담을 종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전 전 실장 측은 이후에도 변호인이 잔미 화장실에 간 사이, 아, 잠시 화장실에 간 사이
잠시.
빠졌어, 빠졌어.
담당 검사가 정 전 실장에게 변호사 너무 믿지 말고 당신만 생각하라. 지금 구치소 독방에 생활해도 형이 선고되면 멀리 지방 교도소를 가서 강력범들과 혼방 생활을 할 수 있다고 협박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음.
서울중앙
아, 저기, 거기까지 됐어요. 거기까지. 뭐 검찰 얘기 들어볼 것도 없고.
검찰 반박은 들을 필요가 없어.
어.
<laughs>
검사가 불러서 변호인이 없는 자리에서 에휴, 실장님 잘 생각해 보세요. 뭐 무엇을 위해서 지금 그러고 있으세요? 이재명 대표 비리 부세요. 이런 거예요.
지금 폼이 너무 검사 같으세요.
어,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책상에 다리도 얹을까요? 그리고 형이 선고되면 있잖아요. 저 지방에 가서 뭐 저 아까 뭐라 그랬지?
지금 혼자 계시죠?
강력, 강, 강력범죄라고
거기서 강력범들과 같이 지낸다고.
강력범들과 혼자 혼자 같이 혼방 같이 생활할 수도 있다.
혼방. 음.
협박이지 뭐야 이게. 그러니까 지금 불어라. 이재명 비리 불어라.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런 행동을 하면서도 검찰이나 검찰 수사관들은 어떤 문제의식을 못 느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은 그게 일종의 수사 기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담배 피는 사람은 담배 피는 곳에 따라가서 그 친한 척, 뭔가 이렇게 친근한 척 하면서 뭐 누구 다른 증인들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누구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어디서는 이런 소문도 있다 하면서 사람 마음 흔들어 놓는 이야기들을 엄청 따라다니면서 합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다 불법이었던 거죠. 근데 이제 정진상 쪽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건 없는 이야기를 지어낼 리는 없잖아요.
예.
그렇죠. 굉장히 구체적이고 분초까지, 그러니까 분까지 나오는 거 보면, 그리고 옆방 검사가 왜 들어와서 이 면담이라는 거는 진술서에 기록되지 않는다는 점을 이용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번에 정성호 의원이 뭐 만나갖고 뭐 그것도 회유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내용은 이거예요. 정 의원은, 정성호 의원은 죄 없는 사람이 고생한다. 팔굽혀펴기를 매일 해라.
건강 때문에 이재명이 역경을 이겨내면 김대중 대통령처럼 위대한 정치인이 될 수 있다. 이런 취지로 말했다는 거를 이재명이 대통령 되니까 불지 마. 이렇게 했다고 주장을 했던 거고요.
네.
그러니까 정성호 의원 발언을 왜곡해가지고 증거가 안 나오니까 왜곡해가지고 정성호 의원이 정진상 김용한테 가서 불지 말라고 회유했다.
음.
요걸로 해갖고 그 이유 때문에 구속영장 사유 중에 하나가 된 거잖아요. 와. 자, 이 검사공화국이 현실이 이렇고요. 어, 싱글 대디님, 유희선, 윤희선님, 남동아님 감사합니다. 다음 가보면 교육부, 교육부에 검사를 막 파견한다고 저번에 한 말씀드렸었잖아요.
예.
교육부에 왜? 그 지금, 지금 내용이 이런 거예요. 교육부에 이미 변호사, 법학 박사 등 스물여덟 명이나 있답니다. 그런데 법 때문에 검사 보좌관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검사가 파견이 됐어.
그러니까 법조인들이 들으면 코웃음을 칠 일 아닙니까? 뭐 검사 몇 년이면은 뭐 민법을 모르고 몇 년이면은 형법을 <laughs> 모르고 뭐 검사 이십 년이면 아무것도 모른다고 뭐 이런 우스갯소리도 있는데, 이 저런 검사 형법만 십 년 넘게 다루었던 검사가 도대체 뭐 행정법에 대해서 뭘 안다고 보좌관으로 파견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그게?
그게 십몇 년 전에 일자리가 부족, 그러니까 일손이 부족해가지고 한번 파견된 적이 있는 게 김웅이라고 하더만, 김웅? 우리가 알고 있는. 근데 지금 그당 최근에 창원지검 소속 우재훈이가, 우재훈 검사가 교육부에 이 파견된 거 있잖아요. 언론은 저렇게 쓰고 있잖아요. 교육개혁 속도 내나? 검사가 가면 교육개혁이 되냐?
장관은 왜 뽑았어 그러면? <laughs>
교육부에 지금 고문 변호사가 열세 명. 보좌 업무와, 보좌관 업무하고 일부 겹치기까지 한대. 근데 지금 이주호 교육부 장관에 지금 뭐 보좌 이런 걸로 지금 들어간 거 아니에요. 전두환 때 있잖아요. 각종 부처에 군인들 다 파견했습니다. 심지어 뭐 예를 들면 문화체육부 장관도 군인 출신 막 이런 식이었는데 지금 딱 그 짝인 거죠.
모든 부처에 검사를 보낼 수 없으니 모든 부처의 비서실장에 검사를 파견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발에 족쇄 채우고 있는 겁니다. 이주호는 좋아서 받았을까요?
음.
내가 봤을 땐 감시용이지 뭐 어떻게 보면.
네.
감시용. 다음에 윤석열 라인의 특수통 검사가 금감원에 파견된, 이건 좀 큰 건이에요. 왜? 그런데 말입니다. 내가 그저 정청래 의원 버전으로 할까요? 그것이 알고 싶다.
김상중. 김상중.
김상중 버전으로 할까요?
김상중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백삼십삼, 백삼십삼 호는 수사 안 합니까?
음.
똑같은 그거랑 연관이 있다는 말씀 드리고, 어, 지금 보도는 이런 거예요. 이 특수통 검사들이 금감원에 파견됐는데 하나는 이재명 대표 수사가 있고 하나는 이낙연 전 대표 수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거, 그것이 핵심이긴 한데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여기 파견된 검사가, 금감원에 파견된 검사가 천재인, 이름은 진짜 기가 막히게 지었다잉.
어, 정말 이름 재수 없었을 것 같아요.
어.
천 죄인 아니에요?
그럼 문재인 이렇게 하면 안, 하면 안 된다고.
아.
그러니까 돌려, 돌려, 돌려받지 말라고.
<laughs> 아우, 생각도 못했네, 문제.
어, 어.
<laughs>
이게 지금 천재인을 저기다가 박은 게 결정적으로 금감원에 티오가 없어. 들어갈 자리가 없는데 그 자리를 만들어가지고 이, 얘를 집어넣은 거예요.
맞는
금감원에다가.
보통 그 검찰에서 다른 기관에 파견할 때 기본 티오가 한 명이에요. 근데 이제 금감원의 그 원장이 이제 이복현 검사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 비서실장을 이미 그러니까 검사 출신으로 채워 넣었는데, 그러니까 더 이상 검사가 들어올 자리가 없는데 없는 자리를 억지로 만들어서 내다 꽂았다. 그런데 이제 그 사람이 뭐 어떤 일을 할 수 있느냐 쳐다보니까 영장 없이도 계좌 추적을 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는 자리더라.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상력을 불러일으키잖아요. 도대체 왜, 왜 저리에, 왜 저 자리에 검사를 꽂았을까?
그럴 거 아니에요. 계속 무슨 영장 하는 건 뭔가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금융감독에서 그건 들여, 들여다볼 수 있거든. 그래서 아, 그 아직도 증거를 못 찾았다는 거야, 뭐.
증거가 없으, 없, 없으니까 이제 새로운 타겟을 만들기 위한 사전 작업이 아닐까 싶어요.
만들어야지. 음.
사실 지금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지금 몇 년 동안 털만큼 털었잖아요. 더 이상 이제 안 나오니까 이재명 대표가 이제 일단락 되고 난 그 다음 타겟을 작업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음.
그 다음 타겟을 만드는 것도 만드는 거지만 동시에 지금 있는 것들을 막는 거, 작업도 하려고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
음. 그 모종의 작업이 필요했던 거고, 뭐 법을 완전 무력화시킬 수는 없고 금융감독원 들어가면 헤집고 보겠다 그런 의도가 보이는 거고요.
네.
지금 티오가 찬데도 불구하고 보냈다고 하는 거 뭔가 심상치 않은 거죠.
음.
금융감독을 하면 얼마 전에 홍사훈 기자가 그거 있었잖아요.
도이치.
도이치모터스 사건 번호 백삼십삼 호.
사건 번호.
요즘 정청래 의원이 날마다 하는 이야기. 요거 사건과 관련이 있고요. 근데 이 도이치모터스가 이상 거래가 발견돼가지고 요게 이제 검, 검찰 쪽에 통보가 됐는데 검찰이 수사를 안 해버린 사건. 요거는 꽤 필연적으로 누구나 보시다시피 윤석열과 관련이 있는 거죠.
그 당시 담당 검사가 윤석열이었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laughs> 나 미치겠다 진짜.
아, 역시 진짜
음.
요걸 지우는 것도 역할을 할 뭐 방법이 없을까?
다음 생에는 검찰이랑 결혼해야지.
<laughs> 그때는 검찰이 없을 겁니다.
빙고!
<laughs>
어떡하냐?
음, 사법고시를 준비하는 모임하고 똑같은 거죠.
아.
이야기 들어보니까 저 천재인 있잖아요. 천죄인.
예.
<laughs> 천재인이 윤석열한테 엄청나게 청해받는 충성심 높은 검사라는 소문이 있더만요.
음.
그러니까 윤석열 라인 중에서도 아직 레벨이 좀 낮아서 그렇지. 지금 이복현이도 부장검사인데 그, 금융감독원장 간 거 아닙니까?
나이도 어린데.
얘도 지금 이제 아까 보셨지만 팔십 년생인가 그래서 그렇게, 아니, 그렇게 젊지도 않아. 근데 충성심이 엄청 높다 그래요. 전에 한번 문재인 정부 때 한동훈 수사하니까 얘가 반발했다는 거 아니야. 딱 그거 아니야. 조폭들 같으면은.
우리 형님을
칼 한번 꺾고 안 됩니다! 했더니 그런 애 아니에요.
얼마나 이게 한동훈이나 윤석열이 보기에는 얼마나 뿌듯하겠습니까?
음.
그런 이야기도 있고, 거기다가 이복현 금감원장이 부장검사 현직 출신이 금융감독원장으로 간 거잖아요. 그때부터 이상했잖아.
음.
이복현이가 무슨 전문성이 있어서 그랬더니 수사를 해봐서 안다.
야, 검찰이네.
<laughs> 그러면은 경찰, 이, 우리나라 경찰들은 삼라만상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죠.
그런데 이복현이가 총선 출마설이 있다는 거예요.
음.
지금 우리가 그렇게 예상하고 있잖아. 대통령실에 있는 검사 출신들 상당수는 총선에 출마해서 국회로 들어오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럼 이복현이도 그 전까지 뭐라 이렇게 공문 하나 세워야 되고, 뭐 이 과정들을 거치면서 지금 이재명 대표, 이낙연 전 대표 수사를 하겠다.
정리를 좀 하고 가야죠. 네.
그러니까 똥파리식 잘 들어라. 이번에 똥파리들 보니까 골 때리더라고. 똥파리라고 하는 건 민주당에 있으면서 이재명을 반대해가지고 결국에는 윤석열 찍은 애들 아니에요. 그 똥파리들이 지금 아직도 이재명 대표 뭐 잡혀가야 된다고 방송을 하고 있더라고. 근데 결국에는 니들이 이재명만 때리면 이낙연 같이 들어가. 그, 그게 옵티머스야. 또라이 새끼들아. 옵티머스 한번 볼까요? 옵티머스? 옵티머스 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옵티머스 사건에 유명한 사람 있잖아. 이혁진이라고.
지금 미국으로 도피한 사람.
음, 예.
어.
이,
근데 그, 그 이혁진이 김건희하고 그렇게 가깝다고.
네. 이거 그때 그 열린공감에서 방송을 했어요.
음.
정 피디님이 직접 보여주면서 한 방송인데 직접 이혁진이 나 김건희하고도 카톡을 주고받는 사이다라고 음. 하면서 보여준 화면이라는 겁니다. 아니, 이거 지금 검찰총장 부인이 피의자하고 이런 식으로 내통을 해도 되는 건가요? 근데 지금 지-, 되게 놀라운 거거든요.
왜요?
음.
부하 직원하고도 삼백 통씩 <laughs> 문자를 주고받는데 못할 건 뭐가 있습니까? 여러모로 마음이 열려있나 보죠, 김건희 씨는.
그러니까 그 옵티머스도 그렇고 사실 알고 보면 파면 윤석열이 나와요. 뭐든지.
파파윤.
그러니까 뭔가 포레스트 검프의 한국판 같은. <laughs>
어디서나 다 나와.
그리고 라임 김봉현 있잖아요.
예, 모든 사건에.
김봉현 지금 옛날에 그 저 강기정 당시 정무수석한테 청와대 들어가서 오천만 원 줬다고 했다가 잣될 뻔했다가
네.
음.
걔네들이 했던 게 뭐예요? 전현직 검사들한테 술접대 했는데 이거 무죄 나왔어요.
불기소 세트 구십구만 원.
이거 진짜 역대급 아닙니까?
판사가 정말 창의적으로 머리를 굴려가지고.
이런 짓 하니까 음. 검찰 그리고 사법부에 대한 불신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갖고 결국에는 뇌물을 내서 김영란법 위반으로 바꾸는 스킬. 밴드 비용 오십오만 원에 사백팔십일만 원에다가 나누기 하고 곱하기 막 해가지고 우리는 백만 원 이상 안 받았다. 그게 검사예요. 라임 옵티머스가 다 그런 식으로 엮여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저기에 나와 있는 검사 에이비씨가 누구냐?
음.
우리 이제 너무 이름도 외울 정도가 됐습니다. 특히 부패범죄 특별수사단 안에 있는 검사들이 <laughs> 저러고 다녔다는 게 충격 아닙니까?
나의엽, 임홍식, 임홍석, 유효재, 그리고 어, 이주영은 이제 여기서는 변호사였죠.
이주형. 음.
그러니까 쟤들은 이제 부패하지 말라고 알코올을 뿌려주는 거죠, 막.
음.
그리고 이제 핸드폰 덜 들킬까 봐 한강에 던지면서 부부싸움에서 없어졌다고 하고 뭐 이런 식의 이게 검사냐고요 도대체.
음. 아, 답답하다 진짜.
한숨만 나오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자기네 관련된 건 싹 덮어버려요. 김건희가 그렇고 부산저축은행이 그렇고 결국에는 저런 애들 천재인? <laughs> 아 진짜 이름부터 재수없다 진짜. 자기 이름을 천재라고 부르는 새끼가 있어.
영등포고등학교 출신이더라고요.
아유, 부모님이 그렇게 지어주셨는 걸.
근데 학교 다닐 때 그러면 분명히 별명이 천하의 재수 없는 인간 뭐 이런 거였을 거라고요.
<laughs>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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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가 막히다 네이밍이 진짜. 그런 애들이 그런 식으로 들어가서 뭔가 정적 제거용으로만 쓰겠다고 하는 거에 대한 분노예요. 우리가 뭐 웃고도 이야기하지만 얼마나 분노스러워요. 최소한 대한민국 검사들은 법 위에 있다. 이, 이연주 변호사가 했던 이야기, 유명한 말 있잖아요. 검사들은 내가 범죄자들과 싸우는 사람이기 때문에 법 안 지켜도 된다는 게 일상화돼 있다는 거지.
음.
근데 알고 봤더니 그걸 다 덮어버리는. 나중에 필연적으로 검찰 개혁할 때 이런 사건을 고의성을 가지고 덮어버리면, 이재명 대표 아까 배임 이야기할 때 고의성 이야기했잖아요. 이걸 입증할 수 있는 뭐 입증을 떠나가지고 법이 나온다면 이렇게 수사하는 놈들은 처벌받는 것도 법으로 강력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번에 한번 국회에서 한동훈 나왔을 때 누군가 물어봤던 거 기억하거든요. 그렇게 수사 잘못했을 때 뭐 처벌하는 경우 있냐? 있긴 있대. 근데 그게 역사적으로 따져봐야 한두 건밖에 안 되는 거죠.
그때 그랬었죠, 그죠? 그 검사가 피의자 여성을 검사실로 불러가지고 검사 그 여자의 남편이 밖에 있는데 검사실에서 하, 그런 경우로
기다리는데 경, 강, 예, 강간했던 사건이 있죠. 예.
대단하죠.
처벌한다는 거예요.
예.
그거는 들켰으니까 처벌한 거죠.
그렇지.
김학의는 처벌, 처벌 안 했잖아요. 동영상도 있는데.
아무도 못 알아보는데.
예. 예.
아유 참. 자, 어쨌건 그 검사 공화국 한덕수가 이런 한덕수부터 우리가 봤어야 돼요. 그 검찰 출신 총리 비서실장 제가 원했다. 아주 훌륭하세요.
이렇게 말하라고 시켰겠죠. 아니 한덕수가 총리 되고 나서 자기 맘대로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신문 하나도 제대로 못 보는데 갖다 줘야 보는 사람이.
저 양반 별명이 새날 보고 알았습니다니까. <laughs> 아유, 검사공화국 앞에다가 와 와가 붙네요. 와.
한 인간으로서는 한덕수는 참 불쌍해 보이기도 해요.
음.
모질라 보이기도 하고.
이 보세요.
네?
모질라 보이는 게 있어요. 모질라인데.
모질란 거지. <laughs>